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락오빠티비의 대마왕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멤버들하고 이케아에 다녀왔습니다. 이케아를 지금 근 한 달 동안에 한 네 번 정도 다녀온 것 같은데요. 오늘은 주말이라서 사람이 평소 때보다 더 훨씬 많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일월 십, 아, 열두 시가 넘어서 일월 십일이고요. 토요일 날, 일월 구일 토요일 날, 어, 이케아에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몇 가지 상품을 사왔는데요. 그 중에 제가 제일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사-, 상품은, 음, 물건은 향초입니다. 향초. 이케아에서 이제 향초를 여러 가지를 판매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어, 향이 좋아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상품인데요. 이름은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제품인데요. 어, 라벤더 향기인 줄 알았는데 맡아보니까, 어, 되게 기분 좋은 그 비누 향이 나요. 예, 되게 기분 좋은 비누 향이 나서 요즘에는 갔더니, 어, 바닐라로 된 바닐라 향, 뭐 딸기 향, 오렌지 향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가장 좋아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제가 한 달 전부터, 어, 이케아에 가면서 아, 이곳은 신세계다 해서 몇 가지 상품을 샀는데 리뷰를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저희 멤버들과 열심히 다니면서 한번 찍어볼 예정입니다. 저희가 저는 두 개를 샀는데 이게 불량인지 아니면 제가 실수를 한 건지 깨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잠깐 놔두고 이 제품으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소개를 해드리면은, 음, 위에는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캡이 씌워 있고요. 이렇게 셀로 유리 테이프로 붙어 있습니다. 옆에서는 설명서 같은데 아래는 이런 식으로 심지판이 보이고요. 재질은 유리입니다. 가격은 천구백 원이에요. 지금 세일을 하는 건지 원래 가격이 싼 건지는 모르겠지만 천구백 원이고, 제가 설명서를 한번 먼저 뜯어볼게요. 아, 이런. 예, 이런 식으로 할게요. 지금 설명서는, 어, 보시면, 음, 한국어로도 설명이 나와 있고요.
써있는 걸 읽어보면은 어, 유리컵 향초네요. 제품명은 SINNLIG, 파라핀이고 높이는 아홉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연소 시간은 사십 시간이고요. 이백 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제조사는 IKEA of Sweden 해서 스웨덴 이케아 제품이고요. 예, 이런 식으로 주의사항이 한글로 적혀 있습니다. 와, 원산지는 중국이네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먼저 셀로판 테이프를 이렇게 열어주고요. 아, 향이 되게 좋아요. 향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던 라벤더 향과는 정말 다릅니다. 아, 되게 좋아요. 참 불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심지를 세우고요. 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촛불의식인가 이거? <laughs> 음, 향이 나는지 한번 맡아볼게요. 아, 좋다. 되게 좋아요. 일단은 저도 지금 방을 옮긴 지 얼마 안 된 상태라 지금 뭐 벽지 냄새 뭐 이런 여러 가지 냄새가 나는데 이 냄새를 좀 잡아주기를 <laughs> 바랍니다. 네, 이케아의 향초 리뷰였습니다. 여러분들 향이 시중 거보다 되게 진해요. 어, 이케아 리뷰는 저희가 다음에 가서, 어, 할 예정인데, 저희가 그냥 무작정 촬영을 하려 했더니, 어, 이케아 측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이유로 저희가 지금은 이케아 리뷰를 하지 못하고 있지만 조만간 저희가 가서 자세히 상세한 편의시설 및 여러가지 꿀팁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